안녕하세요, 알리마스입니다. 이번에는 샤오미와 샤오미 생태계에서 나온 제품 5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깔끔한 옷차림은 좋은 인상을 만들죠. 여기 괜찮은 제품이 있습니다. 옷을 눕혀서 또는 세워서도 가능한 다리미가 있습니다. 가압순환 방식으로 오랫동안 다리미질을 할 필요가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220V를 사용하기에 우리나라에서 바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크기는 남성의 손바닥 정도 크기로 무게는 약 990g으로 가벼운 편이고 이중 퓨즈 보호장치가 되어 있어 안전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물을 가득 채울 경우 6에서 10분 동안 사용이 가능하고 최대 180도까지 가열이 되기 때문에 살균을 하기에도 좋은 제품입니다. 여러분들은 집에 리모컨이 몇 개 있습니까? 이제는 스마트홈이 우리 생활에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여기 다양한 제품을 컨트롤할 수 있게 만들어진 매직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Push, shake, knock, 회전, 90도, 180도 이렇게 6개의 제스처로 컨트롤하는 건데요. 앱을 통해 설정을 하여 여러 기기들을 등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에는 자이로스코프가 있어서 모션이나 기울임 등을 인식하는데요. 처음이야 배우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한번 배우고 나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샤오미 제품들은 앱을 통해 컨트롤할 수 있는 기기들이 많이 있는데요. 집안에서 스마트폰을 열 필요 없이 이 컨트롤러 하나면 가능합니다. 물론 스마트홈을 꾸미기 위해선 각 기기들이 컨트롤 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이슨이라는 회사에서 처음 소개한 방식의 선풍기를 샤오미 체인인 해피라이프에서 만들었습니다. 크기는 세로로 약 23cm 정도 되는 크기로 아담하고요. USB를 통해 전원이 공급되니까 회사나 집에서도 내 책상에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LED 램프가 내장되어 있고 바람은 3단계로 조절이 되고 팬이 없으니 소음이 적은 편입니다. 이 제품의 뒤에는 가습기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작은 물통이 있는데요. 이를 통해 약 3시간 동안 가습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행 갔을 때 호텔이나 묵고 있는 곳에서 전기포트를 사용하시나요? 여러 뉴스에서 위생상 좋지 않은 행동들을 하는 사람들이 자주 나오곤 합니다. 휴대용 접이식 전기포트입니다. 접이식이라 접으면 사이즈가 약 10cm 정도이지만 펼쳐서 사용한다면 600ml 용량으로 작은 컵라면 2개는 가능하겠네요. EU에서 인증한 실리콘을 사용했고요. 디지털 방식의 터치스크린이 적용되었습니다. 세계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한 110, 220V 겸용 제품입니다. 창을 통해 들어오는 햇살은 언제나 반갑죠. 요즘 거주하는 곳에서는 커다란 창문이 많습니다. 로봇 청소기가 이제는 벽이나 유리창에 붙어 청소를 합니다. 2500파스칼의 힘으로 밀착되어 작동하는 제품으로 다른 로봇 청소기와 같이 자동으로 경로를 계획하고 청소를 하고요. 타일로 된 벽, 큰 거울 같은 손이 닿지 않은 곳에 청소할 때 좋습니다. 리모컨이 있어서 본인이 원하는 곳을 집중적으로 청소하거나 강제적으로 움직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 거꾸로 매달려 청소도 가능한데요. 저는 아직 불안하네요.